Java 개발자들이 흥미로운 코딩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 challenge는 Java가 제대로 최적화되면 상상 이상으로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주어진 미션은 단 하나입니다. 10억 행의 날씨 데이터를 오직 바닐라 Java만으로 집계하라는 것이었죠. 텍스트 파일에서 온도 측정값을 읽어들이고 각 기상 관측소별로 최저 온도, 평균 온도, 최고 온도를 계산해야 합니다. Baseline 구현이 거의 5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최종 우승자인 Thomas는 무려 1.5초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5분에서 1.5초로의 이 극적인 단축은 Java 코드 수준을 넘어 운영체제와 컴파일러까지 건드리는 저수준 최적화에 대한 탁월한 이해를 보여줍니다. Thomas의 승리는 두 가지 핵심 역량 덕분이었습니다. 첫째, 기계어 코드 생성 과정을 정밀하게 통제할 수 있는 능력. 둘째, 상위권 참가자들 모두가 부딪혔던 시스템 overhead를 기발하게 우회한 방법이었습니다. 1BRC에서 최고의 성능을 끌어내는 핵심은 native 컴파일이었습니다. Thomas는 특히 자신이 직접 만든 GraalVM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이 장점을 극대화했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native 이미지를 이용해 native 컴파일을 시도하며 성능을 높였지만 Thomas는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컴파일 결과로 생성된 기계어 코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직접 확인하고 심지어 원하는 형태로 유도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즉, 단순히 코드를 빠르게 돌리는 수준이 아니라 CPU가 실제로 어떤 명령을 실행할지까지 통제할 수 있었던 셈입니다. Thomas는 CPU가 실제로 어떤 명령을 실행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perf 같은 성능 분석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그의 접근법은 단순히 빠른 Java 코드를 작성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Graal 컴파일러가 자신이 의도한 대로 정확한 기계어 코드를 생성하도록 Java 코드를 설계했습니다. 즉, 코드를 짜는 동시에 컴파일러의 행동을 예측하고 통제하는 수준까지 다룬 것이죠. 그 결과 CPU 파이프라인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명령 실행 순서를 최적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장 낮은 수준까지 파고든 최적화 덕분에 Thomas는 일반적인 Java의 모범 사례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의 성능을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상위권 참가자들은 1초 이내로 처리 속도를 줄이기 위해 메모리 매핑 파일을 빠르게 도입했습니다. 메모리 매핑이란 운영체제에 이 파일을 그냥 메모리처럼 다뤄 라고 지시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적인 느린 입출력 과정을 건너뛰고 프로그램이 파일 데이터를 직접 메모리 주소처럼 접근할 수 있습니다. 즉, 파일을 일일이 읽고 쓰는 대신 파일 전체가 메모리에 펼쳐진 것처럼 다룰 수 있게 되는 기술입니다. 그러나 메모리 매핑 파일에는 숨은 함정이 있었으니 바로 unmapping overhead입니다. Thomas가 코드를 계속 다듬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처리 속도 자체는 놀랍게도 0.5초 수준까지 단축되었지만 운영체제가 메모리 매핑된 파일을 unmapping하고 정리하는데 추가로 13초를 소모하고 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정리 과정이 전체 실행 시간을 지배해버리며 새로운 병목 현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한 Thomas의 방법은 사실상 우승을 결정지은 비장의 한 수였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다소 반칙처럼 보일 수도 있는 기발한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는 운영체제가 무거운 정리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타이머를 멈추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우아하게 우회했습니다. 그의 미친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이 동작했습니다. 메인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즉시 process builder로 별도의 워커 프로세스를 띄웁니다. 즉, 무거운 작업을 별도로 맡아 실행하고 결과만 메인 프로그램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워커 프로세스가 파일 처리의 모든 과정을 담당합니다. 여기에는 메모리 매핑 작업부터 결과를 메인 프로그램으로 전달하는 과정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메인 프로그램은 워커 프로세스가 내보내는 출력 stream만 기다립니다. 워커가 10억 행의 처리를 모두 끝내고 출력 stream을 닫는 순간 메인 프로그램은 타이머를 멈추고 실행 시간을 기록합니다. 결정적으로 측정이 끝난 후에도 워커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실행되며 운영체제가 사용하는 모든 리소스를 조용히 정리합니다. 이 과정에는 메모리 unmapping에 걸리는 13초의 정리 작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정리 overhead를 측정 시간 밖으로 사실상 밀어내면서 Thomas는 결과를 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법이 워낙 강력해서 다른 상위권 참가자들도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빠르게 따라 했습니다. Thomas의 1.5초 기록은 고성능 컴퓨팅 개념과 컴파일러와 운영체제의 작동 원리를 완벽히 꿰뚫은 통찰력이 결합된 성과입니다. 그는 native 컴파일을 적극 활용하고 기계어 코드를 사실상 지휘하듯 통제함으로써 바닐라 Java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마지막에는 운영체제 시계가 멈춘 뒤 정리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해 타이머의 한계를 교묘하게 비껴가는 방식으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Java 코딩 대결은 저수준 최적화와 시스템에 대한 깊은 이해가 만나면 성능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향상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멋진 학습의 무대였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프로그래밍과 컴퓨터 과학 콘텐츠를 담아오겠습니다. 채널 구독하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번 Java 10억 행 대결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